해외 투자자들이 세금을 줄이는 방법 궁금하시죠? 바로 해외 법인을 활용하는 겁니다. 홍콩, 싱가포르, 두바이 같은 지역은 법인세율이 낮거나 배당세와 자본이득세가 아예 없습니다. 예를 들어 홍콩은 해외에서 번 소득에는 세금을 매기지 않고 두바이는 특정 자유지대 프리 존에서는 법인세가 0%에 가깝습니다. 그래서 글로벌 기업, 투자자, 심지어 스타트업까지 이런 곳에 법인을 세워 자금을 운영하죠. 하지만 문제는 법인 설립과 관리 비용이 만만치 않다는 겁니다. 회계, 세무, 감사 매년 수백만 원 이상의 관리 비용이 들어가고 국제 규제도 점점 강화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즘 주목받는 것이 리닷페이 REDOTPAY입니다. 굳이 해외 법인을 세우지 않아도 스테이블 코인을 충전해서 전 세계에서 결제가 가능하죠. VISA 가맹점 어디서든 사용 가능하고 해외 구독 서비스 결제, 심지어 ATM에서 현금 인출도 지원합니다. 정리하면 해외 법인은 강력한 절세 도구, 리닷페이는 빠르고 유연한 자금 운용 도구, 두 가지를 잘 조합하면 합법적 절세와 글로벌 자금 활용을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. 리닷페이 활용 후기가 궁금하다면 네이버 카페 리닷페이 공식 커뮤니티에서 확인해보세요. 가입 시 추천 코드 519mq 입력하면 5USDT 보너스 카드 발급 비용 절약 혜택이 있습니다. 코드 입력 후에는 제가 직접 도움도 드릴 수 있어요. 아래 댓글도 꼭 확인해보세요.